신선한 강원도 농수 특산물이 시카고를 찾아왔습니다. 쇼핑 정보입니다.
저희가 그 추석을 맞이해서 준비를 좀 많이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만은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고춧가루라든가 뭐 굴비라든가 그다음에 그 송편, 특히 이제 추석하면 송편 아닙니까? 그래서 강원도 정선 가가지고 오일장을 보면서 직접 거기서 송편을 갖고 왔죠. 요번도 먼저처럼 어리굴젓이 두 파운드 사면 삼십 불, 양념더덕도 두 파운드 사시면 삼십 불. 그 다음에 또 이벤트는 이제 요즘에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그 면역력 강화를 시키기 위해서 홍삼정을 이백이십 불에 팔던 것을 백삼십 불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홍삼 엑기스인데요. 저거는 고형분이 육십육 퍼센트예요. 아마 정간정하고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번에도 반찬 종류를 뭐 명이나물, 무말랭이, 뭐 간장깻잎, 뭐 양념깻잎 해서 많이 준비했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세 팩에 십 불 앵콜로 또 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구월 이십오일 금요일부터 시월 십일일 일요일까지 우리마을 옆 매장에서 열립니다.
강원도 농수특산물 추석맞이 감사 세일. 홍천농협 홍삼정 골드 이백이십 불짜리가 백삼십 불, 어리굴젓 이 파운드에 삼십 불, 횡성더덕무침 이 파운드에 삼십 불, 반찬류 세 팩에 십 달러 앵콜 세일. 양념 고들빼기와 양념고추, 된장고추, 양념깻잎, 마늘종, 무말랭이, 된장깻잎, 고추잎, 명이나물 장아찌. 또 주목할 만한 특별 상품으로 고춧가루와 제주 은갈치, 수치리 송편, 찰수수 부꾸미, 보리굴비, 찰옥수수, 고구마 말랭이. 강원도 농수특산물 판매전은 구월 이십오일 금요일부터 시월 십일일 일요일까지 나일스 우리마을 식당 옆 특설 매장에서 열립니다.